줄다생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긴 어딜까요? <laughs> 제가 생각해도 너무 오랜만에 제가 keeping 아이들을 영상에 담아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너무나 비가 많이 오고 있잖아요, 꾸준히. 그래서 아이들 물은 게 없나 하고 지금 전체적으로 살피다가 와, 이렇게 처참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떡해. 어떡해. 너무 아까워. 이 녀석 이름은 일본 염자예요. 어머, 어떡해. 일본 염자인데 엄청나게 물렀네요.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지금 분갈이를 얼마 하지, 그러니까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되는 아이들이 뿌리 활착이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마지막으로 한 게 뭐냐면 약을 쳐줬어요. 살균, 살충제. 근데 그거를 못 버텼네요. 그래서 지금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겠지라고 했는데 가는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분갈이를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처참하게 물르고. 아, 잠시만요. 아, 어떡해. 이쪽 애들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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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아, 어떡해. 잠깐만요. 어머, 어머, 어떡해. 잠깐만요. 아이들 다 꺼내봐야겠어요. 아, 야, 이것도 그러냐, 이것도? 일단 꺼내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떡해. <laughs> 지금 제가 상태를 보니까 지금 골라진 아이들이거든요. 얘도 여름나기 어려워하잖아요. 방울복랑금. 근데 이렇게 만지면 툭 떨어져서 지금 몇 개 잎장이 떨어졌는데, 그냥 그래도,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마지막에 한 게 하여간 물을 준 거였어요. 약해가 아니라 약물. 약물을 주고 난 뒤로 이런 반응이 있어서 얘는 물고품만 이제부터 물을 이제 철저하게 더 아껴서 안 줘야죠. 아껴서가 아니라. 아, 제가 너무 당황한 나머지 말을 계속 헛돌고 있는데 단수를 시켰어야 하는데 제가 물을 준 게 그래도 이제 살균 살충을 해야 되니까 조금 아쉽지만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얘는. 근데 더 문제가 된 아이들은 이제 요런 아이들이에요. 보니까 이쪽 한쪽이 완전히 무너졌거든요. 으아, 이거 봐, 어떡해. 제가 이거 꺼내서 봐야 되는데 어차피 제가 뿌리를 아주 꽉 차 있습니다. 뿌리 상태를 보고 뿌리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아주, 아주, 이거 보면은 아주 뿌리도 잘 내려져 있고요. 아이고, 뿌리가 아주 꽉 차 있네. 너무 물고팠을까? 그래가지고 많이 떨어지는데.
이쪽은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렇게 손으로 떨어뜨리는 것만 떨어지고 억지로 요 아이는 여기가 지금 안 좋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 상태로 한번 말려 보겠습니다. 더 진전이 되는지. 진짜 안 좋은 애는 이제 얘가 진전이 돼요. 예, 제가 살리고 싶어도 살릴 수 없는 상태가 되니까 한번 보고, 요거는 제가 뿌리를 뽑았으니까 아래 그늘에 말려 놓겠습니다. 얘가 심각하네요. 어떻게 드럼인데 잘 자랐거든요. 어머, 진짜 웬일이야. 진짜 엄청 당황스럽네요. 제가 이제 킵장에서 제일 신경을 많이 쓴 게 통풍하고 깍지, 벌레 이런 것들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안 좋은 상태 많이 타고 들어갔네요. 네. 일단 이 상태에서 놔둬보고요. 제가 이거 각몸을 심었는데 각자 안 좋은 상황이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와. 네, 이 정도 말려야 되겠습니다. 이것도 괜찮네요. 다행이에요. 아까 그 하나만 문제였나? 그러네, 그러네. 그 하나, 둘, 두 개만 문제고, 이 세 개는 다시, 예, 제가 잘 말려가지고 심어놔야 될 것 같아요. 아, 세상에. 그러니까 그 중에 약한 아이네. 그 중에 약한 아이. 뿌리 다시 받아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놔두고요. 그리고 여기가, 그러니까 얘가, 이제 작은 아이예요. 작은 아가들이 이렇게, 예, 못 버티고 이렇게, 예, 못 버텼어요. 요거는 다 뿌리가 타고 들어갔다. 어디? 또 잘라봐야지. 아이고야. 에이. 네. 이렇게 놔두고. 얘가 뿌리가 안 좋은 상태인 아이였어요. 근데 이제 잘 키웠어요. 잘 키웠는데 얘가 이렇게 또 안 좋은 상태가 됐습니다. 네, 거의 생명 없이 자라고 있네요. 예, 그러면 얘도 시간이 걸리고 좀 속상하죠. 근데 예, 말려서, 아, 얘는 과습이 확실히 왔어요. 이렇게 빵빵해요. 아, 그때 조금 약을 줄 때라 그때 한꺼번에 약을 줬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아쉽네요. 아이보리 정말 속상합니다. 저 진짜 잘 키웠거든요. 얘도 그날 아이 하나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요 아이만 여기서 이렇게 말려가지고 그냥 커팅해갖고 말리고, 나머지는 봐볼게요. 그러니까 과습이 오기는 했는데 무른 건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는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 아이보리가 정말 키우기 어렵잖아요. 근데 요건 과습 온 거 이렇게 물 빵빵이 온 거. 그러니까 얘 떼주고 잘 말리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선풍기를 달러 여기 온 것은 진짜 잘한 거예요. 여기 이제 여기 킵장에서 선풍기도 다 돌려주고 또 잘 말려주고 하는데 제가 또 실수를 해가지고 물을 이렇게 많이 주면 제 나름대로도 이제 좀 조절을 했어야 되는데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이렇게 살렸어요. 이거 다행이야. 요거가 아까 이쪽에 과습이 왔거든요. 요거 한번 떼보고, 그리고 크게 이상이 없어요. 다행이죠, 진짜. 오, 정말. 예, 지금 그러니까 그나마 얘는 지금 오래된 아이예요. 묵은 아이. 그래가지고 진짜로 그 자리를 잘 잡고 있는 애들은 그냥 이렇게 가슴만 왔는데 일단 아랫 입장을 떼보고 잘 말려가지고 제가 하면 될 것 같아요. 얘도 괜찮아. 다행, 다행, 다행. 이 눈으로 딱 봐도 얘는 로치입니다. 그 라울하고 비슷한 아이잖아요. 근데 이쪽이, 예, 그러니까 이 라울 계통의 아이들은 여름에 많이 안 좋잖아요. 근데 얘도 제가 이제 원래 살균제, 살충제는 특히 깍지는 제가 엽면 시비를 좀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살균제는 제가 위에서 많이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얘도 약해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 제 생각에 약해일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다행히 위쪽만 무너져 있고, 요 가운데 이렇게 타고 들어가는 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요 정도만 해놓고, 얘네들이 자기들이 못 견디면 또 다 이렇게 다음날 물르고 다음날 물르고 그러거든요. 근데 오늘은 제가 이거를 파헤치기가 너무 아까우니까 약한 것 같아요. 여기 안에도 까맣게 보이시죠? 이거 다 약해거든요. 그러니까 얘한테는 그 약이 셌던 모양이에요. 여기도 까맣고. 그러니까 약해. 과습이 아니라 아가였는데 제가 또 이쁘다고 많이 줬나 보죠. 원래 이쁜 애들은 사랑을 많이 하는데 귀찮아하잖아. <laughs> 냅둬버리면 되는데 또 그게 아니잖아요. 얘만 이 여름에 싱그럽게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 걱정 없이 했는데 이렇게 까맣게. 얘는 약해 입으네. 아, 아까워. 여기도. 예, 약해 입었네요. 여기도. 예. 어린 잎들이 많이 물러가지고. 근데 다행히 말라 있어요. 그게 진짜 다행이죠. 말라 있는 거. 오늘 이렇게 해서 이것도 살려보겠습니다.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이에요. 진짜 다행이에요. 왜. 아, 말하는 순간 떨어집니다. 네. 아, 오케이.
에휴, 립톱스가 얘가 말라가지고 어디로 가버렸네요. 이런 일도 있네요. 어떡해. 제시나에 난 얼굴도 모르는 앤데. 아마 얘도 저 안쪽에서 조금 과습이 있었나 봐요. 이렇게 쑥 자랐거든요. 과습이 조금 있었나 봐요. 근데 요거 한번 열어볼게요. 아! 그냥 죽은 거예요. 이거 뭐야 이름이? 두보의 탕. 진짜 아깝다. 얘는 이제 이렇게 해서 못 살릴 것 같아요. 예. 아, 진짜 아깝네. 예. 요쪽이 아무래도 좀 막혀 있는 곳이었나? 그래가지고 아쉽지만 요 두 아이가 죽고 나머지 아이들은 잘 살고 있습니다. 나머지 아이들은 괜찮은 것 같아요. 요 아이들은 이제 지켜봐가지고 또 시간이 지나면 또 무너질 수도 있어요. 오늘이 다가 아니에요. 지켜본 결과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생각만큼은 아니어서 다행이고, 그러니까 정리한 아이들 잘 케어해가지고 커팅한 거 뿌리 다시 내려봐야죠. 이런 일로 속상하지만 다른 아이들이 많이 이상이 없으니까 그걸로 안심하고, 오늘 저는 이제 마음의 정리를 하고 <laughs> 가야겠습니다. 제가 예쁜 아이들 많이 보여드려야 되는데 분갈이 한 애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다음 영상에는 힐링 영상 이런 걸 한번 찍어봐야겠어요. 예쁜 아이들 골라가지고. <laughs> 여러분 여름 건강하시고 즐거운 하루하루 되세요. 저는 더 씩씩하게 다육이 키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